저녁 여섯 시 정도에 어, 케미를 꽂고 낚시를 시작했는데 대류 현상이 너무 심해 가지고 이제 아까 아홉 시쯤에 제가 이제 매트를 하면서 좀 기다려 보면서 어, 낚시를 해보겠다 했는데 지금 새벽 네 시가 넘었습니다. 이제 대류 현상이 이제 거의 다 끝났는 것 같아요. 한 여덟 시간 이상을 낚시를 못했습니다. 음, 터가 세서 어, 원래도 입질 받기가 힘든 곳인데 또 대류 현상이 너무 심해 가지고 지금 여덟 시간을 허비한 거죠. 어, 기다리다 지쳤습니다. 진짜로 지쳤고, 어, 초저녁 타임, 어, 새벽 타임은 그냥 지나갔고요. 낚시도 못했고 전혀 할, 할 수가 없었습니다. 던지면 찌가 바로 몸통까지 다 섰기 때문에. 음, 근데 지금 이제 새벽 네 시쯤 조금 넘어가는데 이제 물안개도 피고 대류 현상도 이제 끝이 났어요. 어, 그러면 요 새벽 시간 한 타임, 그 다음에 오전 한 타임, 두 타임 정도, 어, 낚시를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어, 너무 오래 기다려 보니까 좀 지친 것도 사실입니다. 근데 이제 물안개도 피어오르고 분위기는 굉장히 좋습니다. 좋으니까, 어, 새벽 타임, 아침 타임, 음, 남은 시간 집중해 가지고 꼭 입질 한번 받아보고 그래 철수하고 싶습니다.
아, 이제 아침이 밝았습니다. 밝았고, 어, 대류 끝나고 지금 세 시간 정도 낚시를 했습니다. 했는데 한 시간 같이 금방 지나갔습니다. 그리고, 어, 지금 라이징은 좀 하는데 특별한 입질은 지금 없는 상태입니다. 그래서 새벽 타임은 그래 지나갔고요. 어, 어차피 베스트는 아침 입질이 오십 퍼센트입니다. 물안개는 지금 많이 피고 있고 해도 지금 올라오기 직전입니다. 어, 수온도 괜찮고요. 라이징도 좀 있는데 뭐 베스도 라이징을 하고 지금 붕어도 하는 것 같은데, 어, 저한테는 아직 입질이 없는 상태입니다. 어, 베스트는 어차피 뭐 오전 낚시에 입질이 오십 퍼센트 정도 나오기 때문에 아침에 또 열심히 하다 보면은 한번 또 입질 받을 수도 있을 겁니다. 어, 근데 뭐 해가 뜨고 이러다 보니까 집중력은 약간 떨어지는데 그래도 최대한 집중해서 지금부터 철수하기 전까지, 어, 아침 입질 볼 수 있도록, 어, 지렁이를 주미끼로 해서, 어, 철수할 때까지 꼭 입질 한번 받고 그래 철수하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음, 아침 낚시까지 지금 다 했는데, 음, 바람도 터지고, 어, 지금 올 지렁인데도 배스도 한 마리 안 달라듭니다. 어, 그래서 더 낚시를 하는 게 의미가 없을 것 같아서 이만 철수하려 합니다. 아, 털샘 베스트에 와서 하룻밤 도전해 봤습니다. 역시나 터가 셌고요. 음, 저도 이제 꽝 손맛을 드디어 한번 봅니다. 그리고 어, 조건이 사실 너무 좋았습니다. 제가 탐색하러 다니다가 여기 잠시 와봤었는데, 어, 바닥에 부유물이나 청태가 다 떠 있었고, 그 다음에 물 수위가 삼분의 일 정도밖에 없었어요. 그래서 안정도 됐었고, 그 다음에 바닥도 깨끗했고요. 물색도 좋았습니다. 그래서 오늘 마음 먹고, 음, 베스트 아직 이른 시기지만 도전을 해봤었습니다. 근데 뭐 대류 현상이 너무 심하다 보니까 어제 뭐 여덟 시간 이상 낚시를 못했고, 실제로 지금 오늘 낚시하는 시간은 한 여섯 시간 정도밖에 안 됩니다. 그 부분이 이제 조금 제 마음속으로는 좀 아쉽습니다. 아쉬운데 그것도 뭐 다 이치가 있어서 그렇게 된 거니까 제가 뭐 임의로 할 수 있는 부분은 아닙니다. 그래서 뭐 아쉽, 아쉽긴 하지만, 어, 다음에 더 여기 한번 도전을 더 할까 지금 제가 안 그래도 생각 중입니다. 좋은 조건이 되면 비 오는 날 들어와서 한번 도전을 해볼까 싶습니다. 대류가 너무 심하기 때문에 비 오는 날 또 대류가 없거든요. 그래서 나중에 비 오는 날, 어, 재도전을 한번 하고 싶습니다. 오늘 뭐 꽝을 쳐가지고 크게 말씀드릴 게 없습니다. 뭐 지루한 방송 열심히 봐주셔서 감사드리고, 월이 사냥 오늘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고맙습니다.